나이 들어 건강관리한다고 무리하게 운동하면 절대 안 됩니다. 오히려 자제할 것과 해야 하는 운동을 명확하게 구분해야 건강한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나이 들어 조심해야 할 운동들 알아보겠습니다. 1. 등산 하산길 급하게 내려오기. 우리나라 어르신들 등산 정말 많이 하시는데 특히 내려올 때 무릎에 체중의 3, 4배 압력이 가해집니다. 천천히 등산 스틱 꼭 사용하세요. 무릎 연골 한번 닳으면 재생 안 됩니다. 2. 새벽 운동 전 준비 운동 없이 바로 시작. 아침 일찍 공원 나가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고 일어난 직후는 근육이 굳어 있어요. 최소 50분 스트레칭 후에 시작하세요. 특히 겨울철에는 더 조심해야 합니다. 3. 헬스장에서 젊은이들 따라하기. 유튜브나 젊은 사람들 보고 똑같이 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나이에는 가벼운 무게로 여러 번 반복하는 게 훨씬 좋아요. 자존심 버리세요.
4. 골프 라운딩 18홀을 무리하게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데 허리 회전이 격렬하고 오래 걸어야 해서 체력 소모가 큽니다. 9홀로 줄이거나 카트 적극 활용하세요. 5. 공복에 강도 높은 운동. 아침 공복에 바로 운동하시는 분들 많은데 혈당 떨어져서 어지러움증이나 낙상 위험 있습니다. 바나나나 두유 한 잔 정도는 드시고 하세요. 한국인에게 딱 좋은 운동. 동네 빠르게 걷기. 하루 30분. 동네 체육관 가벼운 웨이트 트레이닝, 수영장 수중 걷기. 요가나 필라테스, 게이트볼, 그라운드 골프. 그 외에도 적당한 운동은 활기찬 노년의 건강을 유지하는데 보탬이 됩니다. 건강관리 잘하세요.